자, 여러분, 최상위 1% 정보 그리고 최고의 강의가 있는 여의도의 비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대한민국 1% 비밀 정보든 주식 기법이든 한 종목도 빼놓지 않고 모두 몇백씩 뛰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봤을 겁니다. 인상가 이타점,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타점, 그리고 큐렉소 이타점, 그리고 신세계 인터내셔널 바로 이타점이죠. 자, 그리고 제가 어제 이 밑부분에서 추가 매수 불타기를 말씀드렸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바로 10%가 그 다음날 상승을 해버리죠. 자, 이렇듯 제가 드리는 종목들 중에 단 하나라도 안 날아간 것이 있습니까? 아마 단 한 개도 없을 겁니다. 정확한 타점에서 제가 매수 지시를 드리자마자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올라가 버리기 시작을 하죠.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특히나 강조드린 일동제약은 어떻습니까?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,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바로 이 부분, 바로 24,500원에서 매수 지시를 드리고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? 바로 8만원 근처까지 3배 이상이 가버렸습니다. 모두들 전부 라이브로 제가 글을 적었던 걸 보셨을 것인데 앞으로 제가 드리는 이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동제약처럼 여러분이 5천만 원만 들어가도 1억 5천 이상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바로 그 1억 5천으로 다시 3배짜리를 먹어서 5억 가까이 만들 겁니다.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면 당연히 호가창이 흔들리겠죠. 호가창이 흔들릴 확률이 크기 때문에 딱 5분만 받을 예정이며 현재 두 자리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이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유일무이한 기회가 될 것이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상위 1% 부자가 되는 그 완벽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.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전부 세력들이 작업하는 최상위 정보이니 계좌의 수익금이 1억이 넘게 찍히는 그 기분을 한번 느껴보시죠. 자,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지요.